박범계입니다. 대체토론 겸 현안 질의까지 같이 하겠습니다. 우리 한동훈 장관님,
예.
지금도 대통령 인사권 관련해서 인사정보관리단 운영한 것이 윤석열 정부 출범부터 했는데요. 잘했다고 생각하세요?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선을 다하고 있다. 지난번 정순신 후보 자녀의 학폭 사태 때 내가 알았더라면 그냥 넘어가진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답을 하셨죠. 국회 와서.
제가 언론의 질의에 그렇게 답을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예. 그런데 지금 이동관 방통위원장, 아직은 후보죠. 대통령 임명 아직 안 했으니까. 그 역시 학폭 문제가 불거졌거든요. 이 인사정보관리단에서 1차 검증이긴 하지만 관계기관에 자료 제출 요구한 적이 있습니까?
개별 검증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확인은 못 드리고요.
이 정도도 답을 못 해줘요?
네, 못 드리고요. 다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나오는 자료를 어떤 방식으로 확보하는지는 그렇게 일률적으로 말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네, 인사정보관리단이 법무부에서 이렇게 하는 것이 음지에서 인사검증과 관련해서 음지에서 양지로 끌어올리는 일종의 책임성의 강화, 투명성의 강화라는 그런 취지로 답을 하신 적이 있죠.
지금 양지에서 이렇게 문답을 하고 있죠. 예.
이렇게 진지하게 좀 답을 해주세요.
당연히 진지합니다. 진지하게 물어주시면 제가 진지하게 답을 하겠습니다.
그러지 마세요, 좀. <coughs> 자, 관계기관에 자료 제출 요구하지 않으신 것 같아요. 또 언론 보도가 최종 인사청문회까지 수없이 많이 났는데 거기에 등장하는 인물 중에 예를 들어 김승유 이사장도 있었고 충분히 물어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어보지 않으신 것 같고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를 해주세요. 또 교사들의 증언들이 있었습니다. 또 피해자들은 뭐 굉장히 말씀을 많이 하셨고 호소도 많이 했습니다. 역시 이 부분에 대해서 검증한 바 있습니까?
저는 객관적인 자료를 1차적으로 검증해서 1차적인 자료를 대통령실에 넘기는 임무를 하고 있고요. 지금 말씀하신 그 내용들이 그저께 며칠 전에 있었던 인사청문회에서 서로 간의 입장이 오고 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인사검증 소관 부서의 담당자, 주무관서장인 장관께 묻는 겁니다. 청문회가 아니잖아요.
아니 거기 나온 얘기니까 저희가 그걸 안 봤다고 할 수는 없겠죠.
그걸 묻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입장이 다르기 때문에 같은 질문이라도 다른 답을 기대해서 내가 묻는 겁니다.
의원님이 원하는 답을 해드린 건 아니니까 제가 답을 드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7월 27일 날 YTN에 이동관 후보자의 처가 2천만 원을 인사청탁 명목으로 받은 바 있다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대통령께서 이동관 후보자를 지명했어요.
그럼 적어도 한 며칠 상관을 한번 그 문제가 어떻게 되는 것인지 검증을 해본 뒤에 지명해도 늦지 않을 사안 아닌가요?
지명된 얘기고요. 그리고 그 얘기까지도 지금 청문회에서 서로 공방에 왔던 문제 아닙니까?
인사검증 부서장으로서 장관께 묻는 거라니까요.
제가 그렇게 답드리고 있어요, 지금. 예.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을 국방부 혁신위원회에 뭐 대통령께서 없는 직제까지 만들어서 부위원장이다. 실질적으로 이분을 중심으로 혁신위원회가 꾸려져 갔으면 좋겠다는 그런 취지의 말씀을 하셨는데 당시에 대법원에서 파기환송 판결이 있었고 서울고등에서 아직 재판 선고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대법원의 파기환송 내용이 전체를 다 무죄 취지로 파기환송한 게 아니라 정치 관여 부분은 확정을 했거든요. 그럼 하고심에서 실형이 날 것을 상당히 예상할 수 있었는데 장관으로서는 예상할 수 있었다고 봐요. 오랜 동안 형사사건을 취급을 해왔기 때문에 그 부분 역시 인사검증의 실패라고 나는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하는 것은 그 객관적인 상황이라든가 객관적인 자료를 수집하는 것이고 의뢰받은 것의 하나입니다. 추천이나 비토는 저희 업무 영역이 아닙니다. 그 의원님들께서 작년 12월에 제가 인사검증 내용에도 접근하지 못하도록 해야 한다고 명문화를 요구하지 않았습니까? 그럼 그 입장이 바뀌신 건가요? 하나하나 제가 다 챙겨보고 앞으로 그럼 사찰하듯이 해야 되는 건가요?
역시 장관의 책임이 돌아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권한이 나는 없다고 얘기를 하고 빛이 날 부분에 대해서는 나는 그걸 자랑스럽게 잘하고 있고 최선을 다한다고 또 공치사를 하고 이러네요.
그 입장은 바뀌신 거잖아요. 예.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박범계 의원님 판단이시고요. 동의하지 않습니다.
전에 내가 제일 처음에 인사정보관리단이라는 게 그렇게 서둘러서 할 것이 아니다. 그리고 민정수석실은 역대 보수정부, 진보정부 할 것 없이 오랜 동안 인사 업무에 관련한 노하우가 축적돼 있고 이만한 부처가 없다. 더군다나 대통령의 인사권을 보좌하는 기관으로서는 독립된 행정부서인 법무부가 아니라 전통적인 민정수석실 방식이 좋고 만약 거기에 한계가 있다면 그것을 보완하는 방식이 좋겠다라는 얘기도 한 바 있고 더더구나 문제가 되는 것은 인사정보관리단은 법률에 위임의 근거가 없다. 장관께서는 원래 위임할 수 없는 것이 위임이다라는 그런 말씀도 안 되는 얘기를 하셨지만 그건 그렇다 치고 그러다 보니까 급조해서 이러한 조직을 만들다 보니까 2022년에 당연히 그 인사정보관리단의 운영예산이 편성될 리가 만무하겠죠. 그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네, 말씀하십시오. 네.
2022년도에 인사정보관리단은 법무부 직제가 만들어져 출범을 했는데 2021년도에 2022년 세출 예산을 통과시킨단 말이에요. 그건 인사정보관리단이라는 예산이 원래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전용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새로운 기구가 출범하는 경우는 어디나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람직하고 당연한 것이라고 얘기를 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새로운 기구가 출범할 때 그러면 사전에 그렇게 할 수 있나요?
그러다 보니까 2022년 일반 회계 세출 예산 승인 전용 신청을 하셨어요. 그것이 다 법무부 본래의 기본 경비들입니다. 그럼 다른 쪽에서는 원래 정해져 있는 예산을 끌어다 생기니까 거기에 지출하게 되어 있는 예산 항목에 부실을 초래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 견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실제로 그런 일이 발생하지는 않았고요. 지금은 미래 일이 아니라 과거의 걸 보고 있는데 실제로 그런 일이 발생하지는 않았습니다.
본부 인건비를 비롯해서 특근 좀 들어보세요.
문제는 오히려 예산에서 제대로 편성을 안 해준 게 문제였던 것 같아요.
들어보세요 좀. 본부 인건비 포함해서 특근 매식비, 기타 운영비, 직책 수행 경비, 특정 업무 경비, 일반 수용비, 공공요금, 제세, 임차료, 유류비, 관리 용역비 이런 거 다 빵꾸가 나는 거예요. 전용하다 쓰면. 그래서 그렇게 서둘러서 인사정보관리단을 출범한 일이 아니었다. 1년 정도 준비해가지고 출범해도 정말로 윤석열 정부의 국정 철학이 담겨져 있는 조직이라면 한 1년 정도 준비해서 4년도 예산에 정식으로 반영을 해가지고 출범한 게 맞다라는 제 권유고 그런 우려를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말씀이 정말 선의시라면 작년에 인사정보관리원에 대한 예산을 그렇게 절반으로 깎으시면 안 되는 거죠. 저는 이게 어떤 정략적인 이유로 이 관리단의 정상적인 업무를 방해하기 위한 의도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정리해 주십시오.
전 정확하게 답변 드렸습니다.